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칠 세기 전반기 역사에서 너무나 중요한 사건의 하나죠. 청교도혁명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사건으로 잉글랜드는 오랜 내전에 시달리기도 했고요. 왕정이 끝났다가 다시 이어지는 그런 우여곡절을 겪게 되는데요. 이것도 단순한 역사적 사실로만 알고 있으면은 그런가? 뭐 이렇게 하겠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은 참 많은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청교도혁명을 불러온 두 명의 왕이죠. 자뻑과 곤조를 특징으로 하는 이 아빠와 아들이 다른 사람 열받게 하는데 일가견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제임스 일 세와 찰스 일 세입니다. 스튜어트 왕조를 시작한 부자지간이죠. 제임스 일 세는 비운의 주인공이죠. 메리 스튜어트의 아들인데요. 튜더 왕조의 마지막 왕이었던 엘리자베스한테 자식이 없다 보니까 계승서열에 의해서 왕이 될 수 있었는데요. 그때 그의 나이가 서른여섯 살이었습니다. 아주 많은 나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미 적은 나이도 아니었죠. 한 사람의 성격하고 가치관이 굳어버릴 정도, 그런 나이가 돼서 잉글랜드 왕에 즉위하게 된 겁니다. 그가 즉위할 때 잉글랜드 사람들은 그를 열렬히 환영했다고 하는데요. 영원히 여왕 자리에 있을 것 같았던 엘리자베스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면서 우선 외적이 쳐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걱정했대요. 실제로 바다 건너에 있는 플랑드르에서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스페인군이 있었잖아요. 이들이 권력 공백을 노리고 쳐들어온다, 이런 소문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스코틀랜드 왕이자 신교도인 이 제임스가 왕으로 온다 하니까 안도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어요. 엘리자베스는 무려 사십오 년 가까이 여왕이었거든요. 그 정도 세월이면은 뭐 아무리 정치를 잘했다라고 해도 풍자와 조롱의 대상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이제 지겹다, 여왕 안 바뀌냐, 이런 말을 꺼리낌 없이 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겁니다. 그리고 제임스는 아주 똑똑하다 이렇게 알려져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가 새로운 왕으로 온다, 그래서 기대감이 정말 높아졌던 건데요. 그래서 런던으로 올 때 분위기는 정말 뜨거웠다고 합니다. 그를 보려는 인파가 늘어서서 국왕폐하 만세 뭐 이렇게 외쳤던 건데요. 그런데 이런 기대감은 얼마 가지 않아서 곧바로 실망과 환멸로 바뀌었답니다. 우선 그는 허우대만 멀쩡했지 너무 천박했고요. 또 자뻑이 너무 심해서 도무지 다른 사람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던 건데요. 그는 키도 제법 크고 어깨도 떡 벌어졌지만 긴 다리가 비정상적으로 가늘었대요. 그래서 걸을 때도 휘청휘청 했고요. 오래 서 있을 수도 없어가지고 옆 사람한테 기대고 있어야 했다고 하죠. 그런데 그가 실망을 안겨준 거는 우선 언행이었어요. 그는 말이 너무 많았는데요. 어느 자리에서나 주로 혼자만 떠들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처럼 계속 떠들어대는 사람들이 속빈 강정일 때가 많다는 건데요. 게다가 자기가 정말 똑똑하다고 믿게 되면 최악이 되어버리죠. 다른 사람 말을 안 듣는 건데요. 전문가 말도 우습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 주위에는 직원이나 올바른 말을 하는 사람들이 사라지게 되고요. 아첨꾼들만 주르르 이렇게 늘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말이 많아지면 당연히 말 실수도 늘어나겠죠. 그리고 자기가 다 안다고 믿기 때문에 매사 심사숙고하지 않고 성급하게 결정해버리고요. 이러면 나란 일이 우왕좌왕하게 되면서 혼란스러워지는 겁니다. 이런 거 몇 번 겪어보고 나서 잉글랜드 귀족들은 예감이 안 좋았답니다. 뭔가 자기 고집대로 하면서 절대 말이 안 통할 사람이라는 게 이제 느껴졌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인간이 또 천박하기까지 했답니다. 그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늘 이야기는 삼천포로 빠지게 되었다는데요. 결론은 항상 음담패설로 끝났다고 하죠. 제임스는 혀가 비정상적으로 길어서 항상 입 밖으로 살짝 삐져나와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발음이 늘 음식 씹고 있는 것처럼 좀 웅얼웅얼 거리게 되었겠죠. 그러면서 너무나 상스러운 이야기를 꺼리낌 없이 했답니다. 이게 거친 스코틀랜드 귀족들 사이에서는 수준이 맞아가지고 통했나 봐요. 그런데 잉글랜드는 전혀 아니었거든요. 귀족들 중에는 청교도가 많았어요. 자기 절제, 금욕 이런 삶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너무 수준 낮은 왕의 언행에 적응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게다가 제임스는 아끼는 신하들하고 사랑을 했잖아요. 그런데 아무 데서나 진한 키스를 했답니다. 그 신하들하고 백성들이 다 보는 데서 그랬던 거죠. 이에 대해서 비판이 쏟아지니까 그가 했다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아끼는 요한이 있었지 않은가. 나도 예수를 따르는 것인데 너무 호들갑 떨지 마라. 성직자들이 이 말을 듣고 경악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그리고 독실한 신자들은 분노를 했고요. 그러니까 이처럼 제임스는 어디서 주워들은 말, 그 다음 자기 혼자 읽은 거, 이런 걸 조합해가지고 자기만의 지식과 상식 체계가 있었던 거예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자기만 옳다 이렇게 믿는 것들이 아주 독특한데 확고했던 거죠. 그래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귀족들은 어느 정도 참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시한폭탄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왕권에 대한 제임스의 신념이었는데요. 제임스가 어려서부터 머리가 좋았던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스코틀랜드에서 자랄 때 공부를 제법 잘했던 거죠. 외국어도 유창하게 구사하고 그랬는데, 그런데 그는 점점 거만해지더니 자기는 이제 더 이상 배울 필요가 없다 이렇게 선언했대요. 누구와 논쟁을 해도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자부하면서 공부에 손을 완전히 놔버린 건데요. 그러면서 그는 왕의 지위는 신이 내린 거다라는 개인적인 신념을 발전시킵니다. 백성들이 왕을 따르는 것도 신이 정해준 절대적 원칙이라는 거죠. 스코틀랜드에서는 강력한 의회도 없었고요. 그리고 귀족들도 왕권이니 주권이니 뭐 이런 복잡한 문제에 전혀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제임스가 뭐라고 떠들든 간에 스코틀랜드 귀족들한테는 어느 정도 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잉글랜드 귀족들에게는 씨알도 안 먹힐, 말도 안 되는 그런 신념이었던 건데요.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제임스는 말하자면 큰 슈퍼마켓 주인이었는데요. 자기 가게에서 자기 마음대로 한다는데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근데 그가 갑자기 큰 회사 경영자가 된 거예요. 거기에는 이사회도 있고 주주들도 있고 그런 회사를 맡게 된 건데요. 그러면 이러한 시스템에 빨리 적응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제임스는 슈퍼마켓 주인 마인드를 절대 버리지 않았어요. 의회가 반대하는 걸 몇 차례 경험하면서 분노를 하게 되는데요. 원래부터 사람 깔보는 사람이다 보니까 의원 정도는 너무나 하찮게 여겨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에게 비판을 받는 게 너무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는 의회를 무시하게 됩니다. 의회를 여러 차례 해산했고요. 그 다음에 재위 후반부에는 의회를 무려 십 년이나 열지 않고 버티기도 했던 거죠. 이렇게 되자 잉글랜드 귀족들은 절감을 하게 됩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이 얼마나 명군이었는지를 그제서야 이제 다시 깨닫게 된 거죠. 엘리자베스가 통치하는 동안에 귀족들이 늘 분통이 터졌던 게 뭐냐면은 여왕이 이런저런 걸 고민하다가 결국 결정을 안 내려준다는 거였어요. 그리고는 의회에 나와서 협박하고 울고 불고 떼쓰고 난리를 피우다 보니까 귀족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면서 양보를 해야 했거든요. 그때는 여왕만 아니면 누구라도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제임스를 겪어보니까 어떠냐면은 결정은 빨라요. 근데 어처구니 없는 결정들만 내리는 거죠. 그러면 이에 항의하고 문제를 바로잡을 기회라도 있어야 되는데 의회를 아예 무시하고 대화 자체를 거부해요. 그러니까 나라가 이상한 대로 굴러가는 거죠. 그제서야 귀족들은 엘리자베스 여왕을 다시 보게 됐습니다. 그녀가 고심하는 걸 우유부단하다, 결정을 못한다 이렇게 비난했지만 그녀는 그래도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고심했던 거고요. 그리고 아무리 화가 나도 의회에 나와서 치고받고 싸우면서 절충하고 문제를 보완하고 그랬던 겁니다. 원래 대화나 타협이라는 거는 워낙에 귀찮은 겁니다. 그리고 진을 빼는 겁니다. 하지만 이걸 건너뛰면 반드시 탈이 납니다. 엘리자베스는 떼를 쓸지언정 절대 대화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혼자 욕은 먹었지만 뒤탈이 적고 결과가 항상 좋았죠. 또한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나라의 일을 결정하고 그러다 보니까 잉글랜드는 엘리자베스가 통치하는 시기에 비약적으로 힘을 기르고 나라 곳간도 가득 채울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도 천육백십이 년까지 약 구 년 동안 제임스는 큰 문제 없이 통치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거는 로버트세실 같은 아주 노련한 신하가 잘 틀어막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로버트세실은 거짓말의 달인이었대요. 그래서 제임스가 연신 헛발질을 하는데도 잘 틀어막고 수습하고 그렇게 나갔다고 하죠. 그리고 귀족들에게는 눈부신 희망이 있었죠. 바로 제임스의 맏아들이자 왕위 계승권자인 헨리 왕자가 있었던 건데요. 아빠와는 닮은 데가 하나도 없는 너무나 총명하고 생각도 바른 왕자가 잘 자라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모두들 제임스가 좀 아프다 이런 소식이 들리면은 제발 어서 가세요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했다고 하죠. 하지만 이들의 믿음과 기도의 힘이 좀 약했나 봐요. 제임스는 절대 안 가고요. 로버트 세실하고 헨리 왕자가 연이어 세상을 떠나고 말았던 겁니다. 그러면서 잉글랜드에는 정말 어두운 먹구름이 밀려들게 되었던 거죠.
헨리 왕자가 죽으면서 왕위 계승자는 동생인 찰스가 되었는데요. 찰스는 여러 면에서 걱정을 하게 만드는 인물이었죠. 찰스가 발육이 늦고 형에 대한 열등감에 시달렸다. 이런 건 제가 앞선 영상에서 이미 설명드린 바가 있는데요. 지나치게 왜소한 체구도 그의 컴플렉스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옷차림이나 몸가짐에 더 많은 신경을 쓰고요. 우아하게 보이려고 노력했고요. 시종들도 작은 사람들만 뒀다고 하죠. 근데 눈꺼풀이 너무 두툼해가지고 늘 졸려 보이는 데다가 다소 억울한 혹은 뭐 불만 가득한 그런 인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아빠의 안 좋은 유전자를 물려받았어요. 아빠처럼 자기가 똑똑하고 뭐 잘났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닌데 오만함이나 묘한 곤조 같은 거는 결코 아빠 못지 않았던 겁니다. 그리고 불행하게도 아빠의 신념을 자기 신념으로 삼았어요. 즉 왕의 주권은 신성한 것이고 불가침한 것이다 이렇게 믿었던 거죠. 재위 후반기에 의회를 멀리하고 마음대로 나라를 통치하면서 제임스 일 세는 나라를 급격하게 말아먹고 있었습니다. 왕궁을 새 단장한답시고 곳간의 돈을 탈탈 털어서 썼는데요. 세금을 더 거두려면 의회를 소집해야 했거든요. 하지만 그것만큼은 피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관직을 엄청나게 늘려서 팔았습니다. 그런데 그걸로도 안 됐는지 의회도 소집하지 않고 이런저런 세금을 걷었어요. 다 불법이고 편법이고 그랬던 건데요. 이는 의회도 적으로 돌리고 일반 국민들도 적으로 돌리는 그런 결과가 되고 맙니다. 이런 제임스도 잘한 게 있었을까요? 결과론이긴 하지만 그래도 잘했다고 평가받는 게 있긴 합니다. 그건 대륙에서 벌어진 삼십 년 전쟁의 수렁으로 나라를 끌고 들어가지 않았다 이런 건데요. 나라 안에서는 성급하게 결정해서 매번 혼란만 야기했던 사람인데 외교에서는 희한하게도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정말 가만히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딸인 엘리자베스가 겨울왕비로 불리면서 오랜 망명 생활로 그 고생을 하고 있는데 그냥 모른 척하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말 다 한 거죠. 네덜란드에 대한 지원도 중단해가지고 이로 인해서 욕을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유럽에서 잉글랜드의 위상을 떨어뜨린 결과가 되었기 때문에 정말 잘한 게 맞냐 이런 반론이 있긴 합니다. 하여간 그는 외교와 관련해서는 평화를 표방하면서 동맹국들은 철저히 배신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 안위만 챙긴 건데요. 그러면 나라 국가는 잘 챙긴 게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아니었어요. 자기가 다 썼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게 없었어요. 제임스 일 세는 나라 살림도 거덜내고 동맹국들의 신임도 잃어버리고 귀족들의 인내심도 완전히 고갈시켜버리는 놀라운 일을 혼자서 해낸 겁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이 평생 쌓아두었던 모든 거를 다 날려먹은 건데요. 그리고는 엄청난 부담을 아들에게 남겨준 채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몸이 너무 아파서 말년에는 정말 고통스러워하다가 죽었다고 하죠.
왕위를 물려받은 찰스에게는 로버트세실 같은 재상이 없었어요. 그가 나라를 맡긴 인물은 아빠의 연인이었던 버킹엄 공작이었는데요. 나란 일에서는 정말 무능했지만 사리사욕에서는 남다른 재능을 보였다. 그런 인물이죠. 버킹엄 공작은 제임스 일 세가 아파서 골골할 때에는 제임스 일 세를 완전히 내팽개쳐두고 이제 찰스를 구워 삼는데 공을 들였죠. 그래서 이제 권력을 장악하게 되는데요. 그는 제임스 일 세 때 유지했던 평화 정책을 뒤집어 버립니다. 그리고는 모두가 반대하는데 스페인하고도 싸우고 프랑스하고도 싸우고 그러다가 연신 참패를 당하고 말죠. 당연히 탄핵을 당하게 되는데요. 찰스는 탄핵을 당한 버킹엄을 지키기 위해서 두 번이나 의회를 해산해야 했어요. 그런데 그가 몰랐던 게 있었죠. 그거는 귀족들의 인내심이 드디어 한계점에 이르렀다는 겁니다. 찰스로서는 그때라도 분위기가 심각하다는 걸 알아챘어야 하는데요. 하지만 전혀 감을 잡지 못했죠. 아빠를 존경하고 또 아빠의 왕권 신수설을 글자 그대로 신봉했던 찰스인데요. 아빠가 하던 대로 의회를 철저히 배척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돈이 필요할 때는 의회에 손을 벌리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버킹엄 때문에 이미 저질러진 전쟁인데 이걸 수습하기 위해서 찰스는 의회를 소집해서 전쟁 비용하고 군대 징집을 요구합니다. 이게 천육백이십팔 년의 일이었죠. 이때 의회는 다급한 찰스에게 서류 하나를 들이밀었습니다. 이게 바로 권리청원이었던 거죠. 내용은 국민들의 기본권을 환기시키는 것이었고요. 오 개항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였는데요. 재판 없이 사람을 함부로 가두지 말 것, 그리고 의회의 승인 없이 세금을 거두지 말 것. 이 두 가지였는데요. 왕의 폭주를 의회가 견제한다는 명확한 근거가 담긴 협약이었던 거죠. 당장 코가 석자였던 찰스가 여기에 서명하는데요. 근데 정말 받아들일 생각으로 서명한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곧바로 배신을 합니다. 권리청원에 서명한 직후에 버킹엄이 암살당해서 죽게 되거든요. 그러자 찰스도 폭주를 합니다. 의회가 점점 자신의 통치에 대해서 간섭하려고 하니까 기습적으로 해산시키고요. 이후 무려 십일 년이나 의회의 문을 닫아버린 겁니다. 이는 명백한 협약 위반이었는데요. 사태는 이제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놀라운 생각이 생겨나게 되었어요. 그거는 막 나가는 왕을 쫓아내자 이런 생각이었어요. 중세 이래 이런 말은 상상 속에서조차 불가능한 것이었는데요. 소수이긴 했지만 이 말을 스스럼 없이 꺼내는 의원들도 생겨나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도 그 후 십일 년이나 끌고 갔으니까 대단하다고 해야 할까요? 하지만 국왕과 의회는 이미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넜고요. 건들면 바로 폭발할 정도로 사이가 멀어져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찰스로서는 절대로 의회를 열어서는 안 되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여는 즉시 파국은 불보듯 뻔했던 것인데요. 그런데 그가 의회를 열 수밖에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스코틀랜드에서 대규모 반란이 벌어졌기 때문인데요. 이제 올 게 온 거죠. 다음 시간에는 청교도 혁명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죠. 올리버 크롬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폭풍이 불어닥친 잉글랜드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